안녕하세요, 스티플입니다. 이번 영상은 1억으로 100억 벌기 Season2 7화 영상입니다. 예비군 훈련 때문에 영상 업로드를 못했던 만큼 앞으로 더 많은 영상을 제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번 회차 시작 전 지난 회차 물품 판매 목록을 보러
Go, go, go!
이번 회차에서는 피버타임을 이용하여 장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여제장갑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드 재료는 주스택 9%에 공십을 사거나 혹은 공십만 있는 걸 사서 에픽 띄운 후 9%를 띄우셔도 됩니다. 저는 덱 9% 공십에 10성도 달려있는 이걸 사도록 하겠습니다. 토드 재료를 샀으니 이제 토드 올릴 여제장갑을 사도록 하겠습니다. 여제장갑도 추옵은 60에서 80급 정도가 적당합니다. 토드용 재료를 덱퍼로 샀으니 궁수장갑과 해적장갑 중 매물을 보고 어디에다 토드할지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궁수장갑에 적당한 매물이 없으니 해적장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옵도 다들 80급 이상이고 가격도 많이 비싼 편은 아니네요. 해적장갑에 적당한 매물이 있으니 한번 완성품의 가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판매 목록이 한 개뿐이지만 가격은 충분히 이득 볼만한 가격이네요. 그러면 아까 봐두었던 해적장갑을 사도록 하겠습니다. 작에 사용할 주문의 흔적도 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럼 작을 하고 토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문의 흔적 작의 경우 이렇게 피버타임인 일요일에 해주는 게 좋습니다. 손재주 50레벨 이상 혹은 손재주 10레벨 이상의 길드 스킬이 있으면 피버타임 때 70% 주문서 확률이 100%가 됩니다. 저는 둘 다 아니기 때문에 실패할 확률도 있습니다. 이렇게 말이죠. 와, 진짜 확률이 아까 앞에서 말해드린 100% 조건이 이래서 필요합니다. 작은 망했지만 일단 토드에서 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완성되었지만 작 상태가 피버 때 한 것 같지가 않네요. 작은 망했지만 매물이 없으니 1억 5천만 매소에 올리고 내리면서 팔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만들 물품은 파프 무기입니다. 파프 무기 장사는 토드 재료로 06% 이상을 구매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토드될 파프 무기는 추업을 2, 3추업 정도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파프 무기 추업 같은 경우 영상 설명란에 무기별로 올려놓았으니 참고하시면 됩니다. 공추업이 42이니 3추업이네요. 이걸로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토드 재료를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06%에 데미지 3%까지 달려있는 게 괜찮네요. 이걸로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토드 재료의 렙제를 확인하고 중간에 토드할 재료들도 사도록 하겠습니다. 작에 사용할 주문의 흔적도 사주도록 하겠습니다. 파프 무기에는 70% 작을 하고 토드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한개 실패했지만 잠재가 괜찮으니 잘 팔릴 듯 합니다. 그럼 경매장에 가서 가격을 보고 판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세를 보실 때는 잠재, 작상태, 스타포스를 보시면 됩니다. 작을 계산하는 방법은 위에 카드 영상 참고하시면 됩니다. 시세를 쭉 보니 1억 3천만 메소 정도에 판매하면 적당할 것 같네요. 이번 영상은 제작 컨셉으로 가야겠습니다. 이번에는 눈장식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장식 제작의 경우 이전 회차 영상들에서 설명을 많이 하였으니 잘 모르시겠는 분들은 그 영상들을 참고 부탁드립니다. 테라버닝으로 인해 고장 가격이 많이 올라가고 순환도 잘 돼서 초보분들이 하시기 좋은 장사입니다. 단 만들기 전에 이렇게 가격을 알아보고 이득이 있는 것만 만드시는 거 잊으시면 안됩니다. 충분히 이득이 남을 듯 하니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인장값이 비쌀 때는 스페셜 잠재 주문서를 이용하는 게 좋습니다. 스페셜 잠재를 바르고 이제 9% 띄우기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스페셜 잠재를 사용하는 이유는 스페셜 잠재의 경우 무조건 옵션이 3줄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와, 에픽이 엄청나게 빨리 나와졌네요.
Thank you.
30개로 옵션까지 띄우는 건 무리였네요. 스큐 100개와 작을 위해 금은 3장도 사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열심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9% 옵션 왜 버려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이 계신데 9% 옵션을 버리는 이유는 추업에 맞는 9% 옵션이 아니면 가격이 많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3 hours later.
9%를 띄웠으니 이제 금혼작을 하고 스타포스 올려서 팔도록 하겠습니다. 30% 확률답게 진짜 딱 3장 중 1장이네요. 그리고 스타포스를 8성, 10성 띄우는 이유에 대해 물어보시는 분이 많은데 스타포스를 올린다고 가격이 큰 폭으로 올라가는 건 아니지만 순환율 면에서는 확실하게 차이가 납니다. 이렇게 완성되었네요. 한번 그럼 팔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8,500만 메소에 야무지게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회차까지 treasure 견장, 벨트를 만들어 보았으니 이번에는 treasure 펜던트를 제작해서 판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회차 영상들에서 견장 벨트를 보고 펜던트도 좋지 않을까 라고 생각했다면 이제 어느 정도 장사를 하는 방법을 터득하신 겁니다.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treasure 장신구의 경우 추옵은 토드할 옵션에 맞게 30 정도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이것도 만들기 전에 메모를 보는 건 필수입니다. 저는 럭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펜던트도 만능 주문서인 금혼 30%로 작을 해줍니다. 토드하기 전에 먼저 treasure 펜던트에 금혼작을 해주겠습니다. 와, 5장 중 1장도 안 발리네요. innocent하게 아까우니 그냥 토드해서 팔도록 하겠습니다. 댓글로 가장 많이 나오는 질문이 금혼 다 실패했을 때 어떻게 해야 하나요? 인데 교불이노가 없고 딱히 그냥 팔아도 이득이 있으면 그냥 토드하셔서 파시면 됩니다. 완성되었으니 경매장에 팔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망작이니 가볍게 8천만 메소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